한국 역사상 최초의 화폐는 무엇일까요? 국가에서 최초로 주조하여 통용시키라 한 화폐는 고려시대 성종 때 발행된 철전인 건원중보입니다. 건원중보는 구백구십육 년에 주조된 철전입니다. 그러면 화폐가 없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 전까지는 주로 물물교환 방식이었으며 곡식이나 포목을 사용하거나 덩이쇠를 화폐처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건원중보는 부식이 쉽고 보관하는데 불편함이 컸으며 사용처가 제한되어 백성들이 기피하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조선시대에 들어서야 최초의 종이 화폐가 나오는데요. 하지만 그 전에 고려 공양왕 때 저화 주조가 논의되었었고 따로 원나라 화폐가 유입되기도 했지만 공양왕 때 저화는 실행되지 못했고 원나라 화폐는 외부에서 유입된 거라 조선에서 주조한 저화를 최초의 종이 화폐로 보고 있습니다. 저화는 조선 태종 일 년에 발행된 종이 화폐입니다. 중앙집권적 통치체제 확립의 일환으로 닥나무 껍질로 만든 저화를 법화로 유통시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훼손이 쉽고 위조가 용이해 백성들이 저화 사용을 기피하고 다시 물물교환을 고집하는 현상이 일어나 저화의 가치가 급격히 떨어졌죠. 그 후 우리가 흔히 아는 상평통보가 인조 때 주조가 논의된 이후 숙종 때 다시 주조하여 전국적으로 널리 유통되면서 대표적인 금속화폐로 자리 잡게 됩니다. 현재 우리가 아는 원은 천구백육십이 년 통화개혁을 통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화폐로 바뀌었습니다.